안녕하십니까. 지금 소개받은 제이비금융지주에서 시너지 전략을 맡고 있는 이재용입니다. 강의라고 말씀드렸는데 강의는 아니고요. 아, 제이비금융지주가 핀텍이라는 것을 어떻게 보고 있느냐에 대한 그 모두 말씀을 잠깐 드리고자 합니다. 장표는 세 개이고요. 아, 저희가 아, 제이비금융지주가 생각하고 있는 핀텍, 그리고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하고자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그 연관된 어, 핀텍의 분야, 그 다음에 향후 어, 좋은 아이템들을 저희 제이비금융지주와 그 네 개의 자회사들과 협업을 하고 어떻게 가져갈 거에 대한 대략적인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것은 진행되면서 더 많이 발전이 될 거고요. 이거는 굉장히 개략적인 모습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여의도 오시면서 보셨지만 오쯤 되면 여의도에 벚꽃이 굉장히 많이 핍니다. 보셨어요? 예. 일만 하신다고 이렇게 하여간 뭐 지하철에서 나오시면 보긴 좀 어렵긴 해요. 근데 여의도라는 특성이 이게 저녁 시간대 되면은 상권이 많이 죽습니다. 그 다음에 점심도 점심시간대만 반짝하고 그 다음에 굉장히 죽습니다. 여기가 오피스가 많고 베드타운이라고 해봐야 얼마 없기 때문에. 그런데 일 년에 딱 이 시점에는 여의도가 난리가 납니다. 주말까지. 길거리에 있던 포장마차들도요, 다 벚꽃 있는 쪽으로 이렇게 옮겨가세요. 여의도라는 하나의 지형적인 이 산업이라고 봐도 좋고 가치라고 봤을 때 일 년 내내 똑같은 형태의 여의도가 벚꽃이라는 것 하나 때문에 굉장히 많이 달라집니다. 이 벚꽃이 사월엔 벚꽃인데 십이 개월에 각각의 하나의 이런 아이템들만 여의도가 갖고 있다면 여의도는 하나의 지역에서 상당히 다른 여의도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가 핀텍을 바라보는 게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제이비금융지주는 그 모습을 갖추고 뛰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요. 그래서 굉장히 늦은 후발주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기존에 있는 은행들, 기존에 있는 금융지주와 차별화하고 싶은 노력이 상당히 강하고요. 그것의 기본을 고객에서 찾도록 하자라는 게 저희의 방침입니다.
금융 환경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고 굉장히 경쟁도 심해지고 수익성도 약화되고 뭐 하다고 하는데, 에, 마케팅을 하는 입장에서 시너지를 보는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고객이 변화됐다라는 것에 저희는 포커스를 두고 있습니다. 보시면 그 고객을 변화시킨 가장 중요한 것은 그 고객을 둘러싸고 있는 기술의 변화, 발전이라고 표현들을 하는데, 기술의 발전이 고객의 니즈와 고객의 생각과 고객의 행동을 변화시켰다. 따라서 지금 우리가 대응해야 될 고객 비즈니스 기회는 예전에 삼, 사십 년 동안 해왔던 고객의 니즈와 상황과 게임의 룰이 상당히 많이 급하게 달라질 거라는 데 저희는 포커스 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후발주자인 제이비금융지주가 기술의 발달에 의한 고객의 니즈 변화에 대응해서 경쟁에서 승리하고 차별화된 포인트로 지속적인 성장을 하기 위해선 우리는 뭔가 특별한 어떠한 것들이 필요하겠다라는 것이 가장 큰 명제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그 해답을, 여의도의 벚꽃을 핀테크라는 이름으로 찾아보고자 하는 노력을, 솔직히 핀테크가 작년부터 상당히 말부터 화두가 되고 있었지만 저희는 그 전부터 상당히 많은 고민을 해왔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이렉트 뱅킹 이런 것들도 저희가 만들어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고객의 변화, 고객의 니즈에 대해 대응하기 위해서 핀테크를 사용하는데 그 중심에 가장 중요한 가치로 고객에 대한 고관여를 찾고자 하는 거고요. 이 high involvement라고 하는 기본적인 유통에서 쓰고 있는 경영 용어입니다. 금융도 금융이 고객에게 맞는 어떠한 모든 고객의 사이클에서 시점에서 고관여를 하고 싶고 거기서 차별화를 가져가고 싶다라는 게 저희 그 제이비금융지주의 목표고요. 세 개의 카테고리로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씨피씨라고 얘기하는데 고객 자체, 그 다음에 상품, 서비스, 그 다음에 채널. 이 세 개에서 아까 얘기한 고객이 자발적으로 우리 회사에 들어와서 우리 회사와 함께 성장하고 즐기고 발전할 수 있는 어떠한 회사, 비즈니스 모델, 이것을 추구하고 있고요. 그 기회를 핀텍이라고 불리는 기술, 새로운 아이디어에서 그 브릿지를 찾고자 하는 노력이 이 핀텍 경진대회를 있게 한 가장 기본적인 개념이라고 보시면 크게 다르지 않을 겁니다. 그럼 저희가 그러한 점에서 어떠한 영역의 핀테크들을 저희가 보고 있느냐. 여기 솔직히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제약도 없고 바운더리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일반적인 모든 핀테크 분야를 다 망라하고 있고요. 이거 외에도 그냥 새로운 아이디어도 다 포함이 됩니다. 단 포커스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제공하고자 하는 고객에 대한 차별화된 어떠한 것과 연동이 되면 아무런 제약이 없습니다. 어, 핀테크 그러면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지금 결제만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데 저희는 그 부분도 포함을 합니다만 그것이 주고 있는 입장은 그리 그냥 n분의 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급, 간편결제, 지급결제, 자금 이체의 여러 가지 영역들, 거기에 여러 가지 인증 방법들, 보안, 뭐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이 되고 있죠. 뭐 요새는 토큰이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이 되고 있는데, 다음 심사에서 사용되는 여러 가지 기법들, 기술들, 분석력들, 빅데이터를 이용한 심사, 그 다음에 심사했을 때 고객의 표정 변화를 읽고 생기는 심사의 기법, 이런 것들. 우리가 상담할 때 고객이 느끼는 말투와 목소리와 표정에 따라서 이분들이 필요한 것이 뭔지까지 알아낼 수 있으면 더 좋고, 뭐 이런 것들. 그 다음 자산관리 부분에서 기본적으로 고객들이 하는데 seamless하고 불편함이 없게 어디서든 자기가 상품을 쓰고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영역. 그 다음에 빅데이터라고 얘기하고 있는 데이터 분석, 고객 분석의 영역. 그 다음에 예, 기본적으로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채널은 옴니 채널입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떠한 채널에서 제이비를 고객이 만나든 채널의 선택이 대면 채널이든 인터넷이든 모바일이든 끊임없이 seamless하게 진행되는 어떤 옴니 채널을 추구하고 싶은데 거기에 기반이 되는 여러 가지 뱅킹 기술들, 커뮤니케이션 기술들, 그러한 것들을 저희는 관심이 많습니다. 이 외에도 아까 요 전장에서 설명드린 여러 가지 그러한 예, 저희가 생각하는 부분과 연관되는 어떠한 아이디어든 어떠한 기술이든 저희는 오픈되게 경진대회를 통해서 어, 고민하고 같이 찾고 그 다음에 예, 좋은 기술 가신 분들하고 같이 상생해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이비는 고객의 고관여, 고객에게 차별화된 어떤 서비스를 주기 위한 당면 과제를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문제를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여러분들은 여러 가지 아이디어와 기술을 가지고 저희들이 고민하고 있는 문제를 같이 풀어주시면 이 핀텍이 발전적인 방향으로 진행될 거라 생각하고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향후 발전되는 부분 또한 역시 큰 제약이 없습니다. 저희가 금융지주그룹이기 때문에 금융적으로 financially 여러분들한테 서포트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베드를 가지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저희는 현업에 이것을 접목시키고자 하는 니즈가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를 저희 금융지주의 자회사들을 통해서 테스트 베드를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공된 어떤 비즈니스 모델이나 서비스를 가지고 그것을 제이비의 차별화된 어떤 비즈니스 모델로 키울 수 있고, 그게 일부분의 서비스라면 제이비금융지주와 여러분들이 어떤 entity를 만들어서 모든 시장에 같이 동반 진출할 수 있는 기회도 가지고 있고요. 그것이 뭐 어떤 컨퍼런스를 어레인지를 하든 해외에 있는 우리 제휴 은행들이든 여러 가지 기관들하고의 뭐 이러한 아, 관계를 갖다가 설정시켜드리든, 그 다음에 시장을 같이 개척해 나가든 저희는 모든 것에 오픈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차이가 없습니다. 확실한 건 여러분들의 아이디어에 확실한 테스트 베드를 저희 금융지주는 제공해드릴 예정으로 있습니다. 지금 핀텍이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되고 있고 뭐 경진대회의 모습으로 몇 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만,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것은 실질적인 기술과 기술의 응용과 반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기술과 아이디어가 아, 저희 제이비금융지주의 여러 가지 채널과 그 가치를 통해서 발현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었으면 좋겠고요. 궁극적으로 같이 성장해서 가장 처음에 어떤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 수 있는 쾌거를 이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